네, 그래서 이제 단진자에서 exampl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example 1인데요. 지금 요 용수철이 처음에 원래 이제 용수철만 있을 적에는 얘가 equilibrium position이 있었어요. X equilibrium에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이제 그 질량을 딱 매달으니까 <clears throat> 얘가 이제 좀 D1만큼 움직였어요. D1만큼 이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질량에 의해서 얘가 distance by mass, stretching stretched distance by adding mass. 예, 질량에 의해서 이제 스트레칭 되어 있는 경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D2가 잡아당긴, 여기서 이제 D2만큼 이제 잡아당기는 거죠. By pulling down. 그랬을 때 이거의 equation of motion 첫 번째 equation of motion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은 이게 equilibrium에서는 얘가 mass가 있는 경우에 equilibrium에서는 얘가 이제 F가 마이너스 KD1이 되는데 플러스 mg 얘가 equal 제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K라고 하는 그 용출 상수는 얘가 D1분의 mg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는 이제 square root m분의 k가 되는데 k가 바로 이제 이런 k분의 m분의 k가 지금 square root d1분의 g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여기서 이제 D2만큼 땡겼으니까 initial condition을 생각을 해보면요. Initial condition이 처음에 그 x dot t equal 제로에서 요거는 0이고 그 다음에 x가 t equal 제로에서 얘가 d2만큼 이제 땡긴 거죠. 이게 지금 바로 이제 initial condition이 됩니다. 지금 이제 요게 그 원래 솔루션은 요 x의 t의 solution은 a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b 사인 오메가 t, 이게 이제 general solution이죠. 그래서 요거의 그 initial condition을 집어넣기 위해서 이제 속도를 하면은 마이너스 a 오메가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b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니까 지금 x dot t equal 0인 경우에 얘는 이제 b 오메가가 되는데 b 오메가가 지금 0이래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쪽은 0입니다. 그 다음에 x 이제 b가 제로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0이고요. 그러면 x 제로인 경우에는 지금 얘가 a가 되는데 얘가 이제 d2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xt는 얘가 d2의 코사인 오메가는 지금 뭐라고 되냐면은 오메가는 square root d1분의 gt 이렇게 되죠. 이제 요게 이제 그 실제 resulting motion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x dot t는 얘가 이제 마이너스 d2의 square root d1분의 g sin d1분의 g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equilibrium position에서의 속도, velocity at the equilibrium position. 그래서 equilibrium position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가속도가 0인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equilibrium position은 그 가속도가 0이 되는 경우죠. 그래서 가속도는 여기 x2 dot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d2의 d1분의 g의 코사인 square root d1분의 gt, 얘가 지금 0이 되는 조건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square root d1분의 gt가 얘가 이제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해서 쭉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때 속도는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d2의 square root d1분의 g가 되죠. 그러니까 equilibrium position에서의 속도. 세 번째, 그 oscillation에서 가장 이제 꼭대기에 있을 때의 가속도, the acceleration at the top of the oscillatory motion. 그 최고에서는 얘가 이 x dot가 이제 그 0이 되는, 0이 되고 0이 되죠. 속도가 이제 0이 되죠. 그 속도가 0이 된다는 거는 지금 요게 0이 되는 거라서 얘가 square root D1분의 g t가 파이, 뭐 3파이, 5파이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입니다. 그때 가속도는 지금 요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x2 dot 요 t는 그때에 얘가 d2의 d1분의 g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d1하고 d2가 같다 라고 하면은 얘가 이제 그 가속도는, 이 가속도는 이제 그 중력 가속도 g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단진자 문제를 한번 이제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Simple pendulum. 지금 단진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떤 그 mass가 지금 실에 묶여가지고 질량으로 흔들흔들하는 이제 그 단진자죠. 이쪽 질량 mg로 할 거고, 여기 각도를 세타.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그 restoring force F를 받겠죠. 이게 길이를 L이라고 하고, 이제 F 세타는 얘가 이제 그 restoring force가 마이너스 mg 사인 세타 방향, mg 사인 세타 방향으로 그 restoring force가 작용을 하는데, 얘가 이제 MA, 우리가 변위 S2 dot. 근데 S는 L 세타거든요. <coughs> 그래서 지금 이제 small oscillation에서 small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는 거의 세타랑 같기 때문에 S2 dot 플러스 M cancel하면은 G 세타 이가 되는데, S2 dot는 지금 여기 L의 세타 2 dot 플러스 G 세타는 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equation of motion은 이제 세타 2 dot 플러스 L분의 G 세타 equal 제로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여기에 지금 오메가 제곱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타 2 dot 플러스 오메가 제곱 세타 equal 제로가 되면 harmonic oscillation의 그 모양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 오메가는 지금 뭐냐면은 지금 얘가 square root L분의 G가 됩니다. 그래서 period T는 얘가 오메가분의 2파이가 되는데, 그래서 2파이에 얘가 이제 오메가분의 1이니까 얘는 이제 G분의 L, 이게 바로 그 주기가 되죠. 이게 주기가 됩니다. 그래서 harmonic oscillation을 이렇게 그 미분방정식 형태로 이제 우리가 고려를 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은 요걸 가지고서 에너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이제 에너지 consideration인데요. 우리가 에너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Of harmonic oscillator. 우리가 그 restoring force는 마이너스 kx죠. 그리고 그 용수철에 있는 경우에 지금 그 external force는 <laughs> 얘가 마이너스 fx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그 work이라고 하는 거는 얘가 external force를 dx로 하는데 0부터 x까지 적분하는 경우죠. 그러면은 이제 얘가 0부터 x까지 지금 kx dx가 돼가지고 얘가 2분의 1 kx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potential, 우리 fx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dv dx인데요. 얘가 지금 마이너스 kx니까 지금 실제로 여기서는 v가 지금 2분의 1 kx 제곱이 되거든요, 얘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potential 에너지가 2분의 1 kx 제곱이다. 이게 지금 그 harmonic oscillator에서. 그 total 에너지는 속도 2분의 1 mv 제곱 플러스 potential 에너지 2분의 1 kx 제곱 이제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얘가 지금 에너지가 지금 일정하다, 에너지 conservation이 됐다고 하면 얘가 상수잖아요. 그래서 E라고 이제 그대로 쓸 수 있는데 우리가 x 그 시간에 대한 항이 지금 x dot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x dot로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은 x dot는 얘가 이제 dx dt죠. 그럼 x dot가 되려면은 일단 에너지에서 얘가 그 2분의 1 kx <clears throat> 제곱을 빼고요. 그거를 이제 n분의 2로 나누고 그거를 square root 취하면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coughs> 예, 다른 말로 플러스 마이너스 n분의 2e 마이너스 n분의 kx 제곱 여기 2분의 1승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separation of variable로 이제 풀어보면 이제 dt는 이제 t는 integral의 dx로 하는 경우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얘가 <clears throat> n분의 2e 마이너스 n분의 kx 제곱의 2분의 1승 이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적분을 해야지 되는데요.
우리가 적분하기 위해서 이제 살짝 이제 저기를 보면은 만약에 <clears throat> 그 y는 sin x, sin x라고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Y는 sin x라고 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dy dx a sin x라고 그러죠. 하면은 dy dx는 a cosine x가 되는데 a cosine x는 a의 1 마이너스 sin x 제곱이라서 sin x는 y over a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square root a 제곱 마이너스 y 제곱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른 말로 짚으면 x는 arc sin a분의 y가 돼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dx dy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그 arc sin을 y로 미분하는 거가 되는데, 그러니까 그 y로 arc sin을 미분한다 라고 하게 되면은 dx dy는 이거 역수거든요. 그래서 square root a제곱 마이너스 y 제곱분의 1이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를 지금 살펴보게 되면요. <clears throat> 여기 m분의 k를 이제 바깥으로 빼면 예, 플러스 마이너스 k분의 m square root k분의 m으로 이제 빼면은 여기서 그 k분의 2e가 되죠. K분의 2e를 우리가 이제 a제곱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제곱에 얘가 2분의 1승 dx 이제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a가 뭐냐면은 얘가 square root k분의 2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 적분하게 되면은 이게 바로 이제 요거의 적분이거든요. 이게 적분하면 뭐가 나오냐면 아크사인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요거의 적분은 뭐가 되느냐? 요거의 적분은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 square root k분의 m에다가 아크사인 a분의 x가 된다는 겁니다. 플러스 c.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얘가 t잖아요, t. <clears throat> 그래서 넘기면은 얘가 t-c 이렇게 나오고 t-c 나오고 그 다음에 square root m분의 k 나오고 이거에 사인이 나오고 a amplitude 이게 xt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m 이게 이제 오메가잖아요, 오메가. 그래서 이거는 a의 사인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 t, 뒤에는 파이라고 하고 그 어떤 그래서 harmonic oscillator에 대한 솔루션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로 따졌을 적에도 충분히 이제 harmonic oscillation에 대한 게 나온다는 거죠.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에 만약에 이제 그 도표 그림으로 이제 그리게 되면요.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x에 대해서 에너지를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여기 어떤 그 potential 에너지가 2분의 1 kx 제곱으로 이렇게 주어지고요. 그래서 에너지가 어떤 그 에너지만큼 주어졌다고 하면은 그때 나오는 그 여기서는 여기가 turning point, 이 V equal 제로가 되는 turning point예요. 여기가 V가 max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Vx maximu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가 이제 어떤 그 이 potential 에너지, 이 potential 에너지는 2분의 1 kx 제곱이니까 이 potential 에너지를 넘지 않는 수준에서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x dot가 0인 경우를 우리는 turning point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때는 이제 그 kinetic 에너지가 0이 없기 때문에 에너지는 2분의 1 kx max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x의 maximum이 뭐냐면은 얘는 이제 square root k분의 2e가 되는 거죠. 얘가 이제 maximum amplitude 갑니다. 그래서 maximum amplitude가 뭐였냐면 바로 A죠, A. 요거. 그래서 이게 maximum amplitude가 이게 A로 나오고 거기서 이제 harmonic oscillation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maximum velocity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x equal 0에서 maximum velocity가 되는데 그때 에너지는 2분의 1 m v max가 돼요. 근데 얘가 지금 그 에너지 보존에 의하면 여기가 최고에서 2분의 1 k a의 제곱, x maximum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Vmax는 square root m분의 k의 a가 이제 되는데 그래서 얘가 오메가 a가 돼요. 여기 a는 지금 maximum amplitude. 그래서 또 다르게 이제 maximum amplitude는 또 다르게 생각을 하면 오메가 분의 Vmax로 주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런 경우에 그러면 이제 그 average kinetic energy, average kinetic energy 첫 번째 얘는 어떻게 되겠느냐? Average kinetic 에너지는 얘가 이제 에너지 그 1 over t, t만큼 t의 시간 동안 2분의 1 mx dot 제곱 이 kinetic 에너지의 시간 미분, 시간 적분 이렇게 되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xt가 어떻게 주어지냐면은 a의 sin 오메가 t 플러스 phi 이렇게 주어졌고요.
x dot t는 요거에서는 지금 그 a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phi 이제 이렇게 주어졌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산해 보게 되면은 2t분의 지금 m a 제곱 오메가 제곱 나오고 0부터 t까지 코사인 제곱 오메가 t dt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오메가 t를 u라고 하면은 du는 오메가 dt 이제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거 적분을 보게 되면은 얘가 0부터 t까지 코사인 제곱 오메가 t dt를 이제 u로 바꾸면은 얘는 1 over 오메가에다가 0부터 오메가 t까지 코사인 제곱 u의 du 이제 이렇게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그 2 오메가 분의 1에다가 0부터 오메가 t까지 1 플러스 코사인 2u du 이제 이렇게 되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인이 되는데요. 그 사인 2 오메가 t라고 하면 오메가 t가 2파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그 지금 4파이가 돼가 0이고 여기가 0일 때도 0입니다. 그래서 요 항은 사실 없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1 over 2 오메가에다가 지금 오메가 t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2분의 t가 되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이제 넣어보면은 <clears throat> 요 kinetic 에너지, average kinetic 에너지는 얘가 4분의 1 m 오메가 제곱 a 제곱, 얘가 이제 average kinetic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verage potential 에너지는 어떻게 되냐? Average potential 에너지는 이제 2분의 1 kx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2분의 1 k의 a 제곱 사인 제곱 오메가 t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의 그 average 값을 구하게 되면은 똑같이 그 1 over 그 t분의 1에 0부터 t까지 2분의 1 kx 제곱 dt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clears throat> 얘가 2분의 1 ka 제곱 2t분의 ka 제곱 0부터 t까지 사인 제곱 오메가 t dt 똑같이 이제 계산하면요. 이것도 이제 그 2분의 t가 나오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이것도 4, 4, 그 2분의 t가 나와서 4분의 1에다가 K제곱 A제곱이 나옵니다. 그럼 K는 뭐였냐면은 얘가 그 오메가 제곱 M 오메가 제곱이죠. 그래서 A제곱. 그래서 얘가 kinetic 에너지의 average 값하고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otal 에너지는 average total 에너지는 얘가 이제 average kinetic 에너지 플러스 potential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얘는 똑같아서 2분의 1 m 오메가 제곱 a 제곱 또는 이제 2분의 1 ka 제곱이 된다. 그리고 a는 이제 여기 maximum amplitude예요.